여러분 재수, 네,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한번 아이고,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한번 배워볼 건데요. 이번 시간에 우리가 일단 주제는 제가 제목이 따로 있고 주제가 따로 있는데 이 주제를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주제는 수학이랑 아주 관련이 있습니다. 수학은 언어다. 이 수학은 언어다라는 게 뭔 말일까요? 이거를 유현우 박사님께서 이제 하신 말인데 이 수학은 언어다. 수학은 언어예요. 왜 언어일까요? 일단 우리가 수학을 배울 때 가장 기본적인 게 플러스랑 이제 마이너스잖아요. 정확히는 더하기 뺄셈. 근데 이 더하기 뺄셈도 하나의 언어예요. 왜냐? 이것도 이제 기호로 뜻 쓰이는데 이 플러스 마이너스를 우리가 모르면 뭐 곱셈이나 이런 거 어떻게 합니까? 네, 모르죠. 근데 이렇게 점점 마이너스 플러스부터 곱하기 나누, 나눗셈까지 해가지고 점점 기호가 많아지는데 이 기호가 많아지면서 우리는 이 언어, 이 즉 문자지만 이 기호, 기호의 뜻을 알아야지 우리가 수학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이제 알면서 한번 오늘 주제 자연수와 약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연수와 약수. 자, 일단 자연수. 자연수는 뭘까요? 이 자연수는 잘 들으세요. 자연수. 자연수는 이제 말 그대로 우리가 직접 가장 기본적인 우리가 일, 이, 삼, 사 계속 있잖아요. 막 뭐 천, 만, 십억 이렇게 계속 있잖아요. 근데 이런 수를 우리가 자연수라고 합니다. 근데 이 자연수의 뜻이 뭐냐? 자연적으로 저도 한자로는 잘 모르는데 일, 이, 삼, 하나, 둘, 셋 이렇게 셀 수 있는 수를 자연수라고 하는 겁니다. 네, 그래가지고 이런 자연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자연수를 이제 알고 계시잖아요. 근데 이제 이거랑 비슷하지만 다른 게 하나 있어요. 바로 소수와 분수입니다. 이 소수와 분수 같은 경우에는 오분의 삼과 육분의 삼이 있는데 오분의 삼과 육분의 삼이 있어요. 뭐 이런 거 뭐 둘이 상관없지만 그리고 영 점, 영 점 오, 영 점 칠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소수, 분수 있는데 이런 건 다 자연수가 아닙니다. 왜냐? 자연수는 일, 이, 삼, 사가 들어가야 돼요. 근데 이거는 그 중에 조금 뭔가를 나눈 거잖아요. 이게 일인데 이거 일이에요. 근데 이거는 지금 오분의 삼이니까 이거 다섯 개로 나눈 거예요.
다섯 개를 나눈 것 중에 세 개예요. 이런 말이잖아요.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자연수가 될 수 없단 말이죠. 근데 일, 한 조각, 한 조각에 오분의 삼이면 이게 어떻게 자연수가 됩니다? 네, 될 수 없습니다. 물론 일 점 오라든지 그런 거는 자연수가 들어가도 또 나눠지는 조각이 있으니까 그런 거 될 수가 없다는 거죠. 네, 그러면서 이제 한번 약수, 약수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약수는 아주 조금 어려워요. 근데 이런 거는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약수, 우리가 나눗셈 알죠? 이제 나눗셈을 약수에서 많이 쓰는데요. 약수라는 건요, 예를 들어서 저, 제가 육을 냈습니다. 이 육을 뭐뭐로 나눌 수 있죠? 네, 일단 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일 나눌 수 있죠? 네, 모든 수는 일로 나눌 수 있어요. 일로 나누면 자신수, 그리고 이, 이로 나눌 수 있고, 그리고 삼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. 그리고 육을 육으로 나눌 수 있어요. 했는데 그래서 육, 삼, 이, 일이 나와요. 근데 이거랑 일, 이, 삼, 육. 어? 선생님 반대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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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로 되네요. 네, 이게 바로 이제 변화가 되는 겁니다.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일 주목하실 게 일, 이, 삼, 육 같은 경우는 이게 우리가 나눠지는 수잖아요. 정확히 나눠지는 수인데 이 나눠지는 수를 우리가 약수라고 합니다. 가장 기본적인 문장으로는 나눠지는 수라고 하죠. 이 나눠지는 수가 일단 기본적으로 전체 모두 무한이든 뭐 무한은 저도 잘 모르겠고요. 어쨌든 천, 만, 일억 큰 수에도 약수는 다 일이 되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다 일이에요. 그래서 무슨 약수를 구하라 하면 일부터 일단 붙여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짝수로 나눠주면 이로 하는 게 기본적인 거고, 이런 걸 우리가 약수라고 합니다. 그래서 한번 우리가 이번 시간에 자연수와 약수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. 이번 시간에 한번 우리가 수학의, 수학의, 아니, 수학은 언어다 단원 일 차시 자연수와 약수 한번 배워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 새로운 주제로 뵙도록 할게요. 네. 내일 봐요.